안녕하세요. 쇠목골 서재 김진홍입니다. 오늘은 일본의 정치소설 불씨란 책을 소개하고 싶습니다. 상하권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 책을 쓴 분은 일본의 작가 도몬 휴지가 쓴 책이고, 한국에서는 신한종합연구소에서 번역해서 출간했습니다. 자, 케네디 대통령 얘기에서부터 이 책을 설명하겠습니다. 미국의 케네디 대통령이 사십 대에 대통령으로 당선됐는데 신문기자들이 인터뷰를 했습니다. 인터뷰하면서 젊은 대통령으로 당선된 케네디에게 물었습니다. 존경하는 정치가가 누구신지요? 그러니까 흔히 대답하면 뭐 처칠이나 링컨이나 간디나 하다못해 뭐 징기스칸, 뭐 나폴레옹 그래 대답할 것 같았는데 엉뚱하게 우에스기 요잔이라는 일본의 정치가 존경한다 했습니다. 근데 신문 기자들이 우에스기 요잔을 모르는 거예요. 우에스기 요잔이 누구지? 이백오십 년 전에 활약했던 일본의 정치가 우에스기 요잔입니다. 이분이 요네자와 번이라는 번의 번주로서 개혁 정치를 해서 성공시킨 이야기가 이 불씨란 책입니다. 요네자와 번은 일본 북쪽에 있는 번입니다. 일본의 번이라 그러면 우리나라 도와 군 중간 크기의 번입니다. 요네자와 번이 망해가지고 요즘 북한처럼 경제가 완전히 망가져서 번민들은 탈출을 하고 굶어서 죽고 도무지 유지할 수가 없어서 중앙정부에다가 번을 반납을 해야겠다, 이런 논의까지 나오게 됐는데, 이때 우에스기 요잔이라는 열여덟 살 먹은 젊은 번주가 부임을 했습니다.
이 사람이 이십여 년에 걸쳐서 완전히 망가진 돈을 부유한 돈으로 변화시킨 거예요. 일본에 드물게 보는 개혁의 성공 사례입니다. 그런데 왜 불씨란 제목이 나왔느냐? 열여덟 살 먹은 번주 우에스기 요잔이 자기가 번주로 갈 요네자와로 부임을 하는데 추운 겨울에 들어갔습니다. 국경을 넘어갔는데 하룻밤 유숙을 해야겠는데 국경 마을의 번민들이 과도한 세금과 가난으로 다 탈번, 도망가 버리고 북한 탈북자들처럼 빈집들만 있는 거예요. 할 수 없이 번주로 간 사람이 마당에 불을 피우고 노숙을 했습니다. 다음날 아침 일어나서 가마에 타고 이제 가는데 한심한 거야. 야, 내 어린 나이에 이렇게 망가진 번에서 어떻게 내가 하겠는가? 낙심을 해서 가마에 앉아 있는데 가마 앞에 불 꺼진 난로가 있었습니다. 화로지요. 아, 재만 싸늘하게 식은 화로를 보고 요네자와 번의 신세나 내 신세나 이 불 꺼져 싸늘한 재만 남은 이 화로의 신세가 같구나 하고서는 부젓가락을 가지고 이걸 젓었어요. 재를 뒤적여 봤더니 밑바닥에서 요그만한 불씨가 나온 거예요. 그때 딱 상상력이 발동했습니다. 이 좋은 정치가가 되려면 상상력이 있어야 돼요. 우리나라 정치가들이 이 상상력이 부족해서 걱정입니다. 지도자가 가져야 되는 덕목 중에 중요한 것이 상상력과 창의력, 그리고 비전, 이런 것들이 지도자의 기본이지요. 불씨를 본 순간 좋다. 내가 이 절망에 빠진 요네자와 번에 희망을 일으키는 불씨가 되자. 내가 앞장서서 몸으로 부딪혀서 범민들에게 용기를 심어주고 공무원들에게 동기를 부여해주고 사무라이들에게 투지를 심어주고 내가 불씨가 되자. 이게 그렇게 작정을 하고 화로 난로 옆에 숯이 있었어요. 그 불씨에다가 숯을 얹고 후후 부니까 아, 부추 오른 거 불이 피어난 거예요. 밖에 가마 메고 가던 신하들이 날 가마 안에서 후후 하니까 번주님 뭘 하세요? 뭘 후후 하세요? 그러니까 가마를 잠시 멈추어라. 멈추. 땅에다가 내렸겠지요, 가마를. 이 젊은 번주가 불이 피어오르는 화로를 들고 나오는 거예요. 번주님, 그 뭡니까? 다 이리 모여라. 자기 신하가 될 사람들이지요. 다 모아놓고 입장 연설을 한 거예요. 내가 어제 노숙을 하고 가마에 앉아있으니 너무 한심해서 내 앞에 불 꺼진 나 화로가 있었다. 재만 싸늘하길래 내 신세나 요네자와 번의 백성들의 신세나 불 꺼진 화로의 신세가 같은 신세다. 한숨을 쉬면서 부젓가락으로 재를 뒤지겠더니 불씨가 나왔어. 그때 내가 결심을 했다. 내가 이 번의 희망의 불씨가 되자. 내가 앞장서서 희생하고 헌신하고 내가 앞장서서 불씨가 될 테니 자네들이 내 신하라 생각하지 말고 동지가 돼서 백성들에게 희망의 불씨를 일으키자. 좋냐? 그러니까 감동시대요. 신하들이 뭐 그런 얘기 들어본 적이 없거든요. 완전히 이 낙심 망해가는 번에 또 어린 번주가 와서 이건 완전히 망했다. 절망 상태인데 어이 신통하게 그런 얘기를 하니까 희망의 불씨가 번지는 거예요. 신하들이 눈물을 흘리면서 하, 번주님 그 정신으로만 앞장서 주시면 우리가 분골쇄신 뼈가 가루가 되도록 우리가 충성하겠습니다. 그래 번주와 신하들이 의기투합한 거예요. 그 중에 신하 한 명이 번주님 그 화로를 저에게 주십시오. 그 왜 그러는가? 내가 화로를 가져다가 옥상, 일본말로 아내가 옥상이에요. 옥상에게 맡겨두고 번주님의 그 개혁정신, 불씨정신에 공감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와서 숯과 화, 난로를, 화로를 가져와서 불씨를 계속 가져가게 하겠습니다. 아, 좋다. 준 거예요. 이 소문이 퍼져가지고 이 우에스기 요잔 번주의 그 불씨 정신, 개혁 정신, 이 입에서 입으로 번지면서 사무라이도 상인도 가정주부도 감동이 되면은 집안의 화로를 가지고 숯을 가지고 오는 거예요. 계속 그 불씨가 퍼져나간 겁니다. 십 년 지나지 않아서 요네자와 번이 일본 최고의 희망을 제작하는 번이 됐습니다. 지금도 일본에 가면 이백오십 년 전의 얘기인데도 일본 상거래 중에 요네자와 상거래라는 말이 있습니다. 요네자와 상거래가 무슨 말이냐면은 가게에 물건을 쌓아놓고 주인은 볼일 보러 가고 한 개당 얼마 가격만 딱 적어놓고 돈 상자를 두고 주인은 일 보러 가는 거예요. 사러 온 사람이 가격을 보고 딱 돈을 돈 상자에 넣고 물건 가져가는 완전히 신용사회, 신뢰사회로 바뀐 겁니다. 한 사람의 개혁정신, 불씨정신, 희생정신이 국민 전체를 일어나게 하는 겁니다. 지금 우리나라에 불씨정신이 필요한 때입니다. 특별히 통일한국 시대를 앞두고 내가 앞장서서 희생하겠다, 헌신하겠다, 불씨가 되겠다, 이런 일꾼들이 많아지면 우리나라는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각자가 가슴에 불씨를 품고 새로운 사회, 새로운 나라, 위대한 통일한국 시대를 건설해 나가는 불씨가 될 수 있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